오늘은 이렇게 두 절 말씀만 봉독했는데 그 이유는 이 두 절 말씀 안에 소개된 인물이 한 사람 있습니다. 그 사람이 에바브라인데, 이 에바브라라고 우리 한글 성경에는 기록됐지만 에바브로스라는 헬라어 원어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이름이 성경 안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초대교회 때부터 주님 오실 때까지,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이천 년 동안 예수 믿는 사람들이 골로새서를 읽을 때마다 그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기에 모든 믿는 성도들이 그의 이름을 기억할 수 있고 또 우리가 그걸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게 뭔가 하는 것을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할 겁니다. 성경에 기록된 인물들은 역사의 실존 인물입니다. 가공 인물이 아니고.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처럼 이 땅에 살면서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면서 그가 살아냈던 인생이 있어요. 그 인생 속에 하나님이 특별하게 사용하셔서 그의 이름을 성경에 기록해 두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들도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라는 역사 속에 삽니다. 시 공간 속에 산단 말이죠. 대한민국에 살고 예수를 믿고 사는 성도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이름이 성경책에는 기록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성경은 언제 끝나냐면 에이디 구십오 년경에 다 끝났단 말이에요. 이게 다 완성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예수 믿었던 성도들의 이름은 성경책에 없어요. 그럼 성도들의 이름은 어디 있냐 이 말이에요. 성도들의 이름은. 자, 따라하세요. 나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됐다.
나의 이름은 생명책에
어디에 기록됐다고요?
생명.
생명책에 기록됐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생명책은 글로 쓰여진 책이 아니지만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 모두를 그 인원수가 얼마나 많든지 간에 관계없이 하나님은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을 기록해 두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수 믿는다는 것은 나의 이름은 어디에 기록되어 있다? 생명책에. 다른 말로 하나님의 심령 속에 기록된 사람이 나다. 이렇게 믿어야 돼요. 그럼 여러분이 얼마나 존귀한 자입니까? 여러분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사람입니까? 이 땅에 비록 살아갈 때 상대적으로 잘나지도 못했고 돈도 많이 못 벌었고 건강도 하지 못하고 나이도 들었고 아무 관계없어요. 왜냐하면 그 생명책에 기록된 것은 절대 지워지지 않는다. 가장 중요한 거예요. 뭐 하지 않는다? 절대 지워지지 않는다. 없어지지 않는다. 누구도 그것을 제할 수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기록된 거니까. 그래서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영원히 지워지지 아니하는 생명책에 기록된 존귀한 사람이다. 영광스러운 사람이다. 이게 정리가 돼야 돼요. 이게 정리가 되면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이제 어떻게 살았는가를 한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건 제가 설명한 내용이니까 넘어가고요. 넘어갑니다. 좀 이따가 해주세요. 아, 여기 주보를 보세요. 그럼 주보. 주보를 보면 골로새서 일 장 칠 절 팔 절 주보에 기록된 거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와 함께 종된 종.
우리와 함께 뭐된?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 그래, 에바브라는 종이라는 이야기죠. 그래요? 안 그래요?
네.
누구의 종이에요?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어, 여기서 그냥 어, 그 다른 나라 언어, 성경에 기록된 헬라어 언어 하나 또 배우자고요. 종을 뭐라고 해야 하냐면 둘로스라 그래. 뭐라 그런다고요?
둘로스.
둘로스라 그래. 둘로스. 둘로스가 종이에요. 왜 제가 이걸 헬라어로 여러분에게 소개를 했냐면 그 당시 종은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에게 생명의 여탈권이 없어요. 누구에게 자신의 생명의 여탈권이 있냐면 자기에게 주인에게 생명의 여탈권이 있어요. 그래서 로마 시대이기 때문에 로마 시민은 종을 소유할 수 있었어요. 과거 우리나라에도 약 반세기 전만 해도요, 가정에 종들을 놓고 사는 가정이 있었어요.
음.
여기서 오해가 없기를 바라고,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에서 육 학년 올라갈 때까지 저희 외가댁에 방학 때마다 갑니다. 방학 때마다. 외가댁이 어디냐면 전라남도 돌산이라는 섬에 군내리라는 마을이 있었어요. 그 마을에 주조장을 하는 우리 외할아버지, 외할머니가 살아계셨어요. 그래서 어릴 때 방학만 되면 거기를 갑니다. 그럼 주조장을 하면 주조장에서 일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죠. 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거의 종들이었어요. 그래서 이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름을 안 불러요. 어떻게 보냐, 파랑새 이렇게 불러요. 그러면 내 마님 그러고 온단 말이죠. 저는 어릴 때 그것을 기억을 해요. 그 종이 얼마나 비참한가 이걸 알아요. 자, 성경에 에바브라를 뭐라고 묘사하냐면 종이라고 묘사해요. 그러면 그 사람이 비참한 사람인가? 아니요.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냐면, 자, 로마 시대에 자유인, 주인이 있었고 그 주인에게 속한 종이 있었어. 그러나 종은 항상 주인만 바라봐야 돼. 주인이 시키는 것만 해야 돼. 그러면 에바브라라고 하는 성도의 신분이 종인데 왜 종인가? 자기의 주인이 누군가? 이 말이에요. 자기의 주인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바브라는 자기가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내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다. 그리고 나는 종이다. 그래서 나는 누구의 말만 들어야 된다? 예수님 말만 들어야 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에바브라는 사람을 소개하면서 우리와 함께 뭐 됐다? 종. 그 종을 헬라어로 뭐라고 한다? 둘로스라고 한다. 다시 한번 뭐예요? 둘로스. 종 되었다. 그러면 주인은 누구냐? 주인은 로드, 하나님, 주님이 에바브라의 주인이다. 그리고 우리 모든 믿는 성도의 주인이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그럼 여러분 다 누구예요? 여러분 뭐예요? 그럼 전부 다 종이지, 종. 그러니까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다 자기가 주인이야. 그리고 하나님을 종처럼 부려. 당신은 내가 기도할 때마다 와가지고 도와줘야 될 사람이야. 내가 부르면 와서 해야 돼. 그게 아니에요. 기독교 신앙은 왕 되신 주님, 주인 되신 주님, 그리고 나는 그분의 종입니다. 이게 기독교의 출발이에요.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에요. 나는 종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주인입니다. 정말 종이에요?
정말 종이세요? 이 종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가져야 되냐? 내 삶의 모든 것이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고 중심 되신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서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 자세, 그게 있어야 종인 거예요. 자기 맘대로 다 하고 그리고 안 되는 것만 도와달라고 그러고, 그건 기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본질이 뭐냐? 주님이 모든 걸 할 수 있고 하실 수 있는 주님이 나에게 맡기시는 걸 감당하겠다. 이게 종의 자세예요. 그래서 주님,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주님, 제가 이걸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게 기도인 거예요. 저가 주인 되게 해주십시오. 뭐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 그 다음에 두 번째 에바브라를 뭐라 그랬냐면, 에바브라는 뭐라 그래요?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라 그래. 여기다가 앞에 형용사를 훌륭한 일꾼, 잘생긴 일꾼, 똑똑한 일꾼, 일 잘하는 일꾼 이러지 않았어요. 뭐라 그랬다고요? 신실한 일꾼. 그럼 신실하다 이 말은 뭔 말일까? 주님이 하신 약속, 주님이 하신 말씀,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 분명히 언젠가는 이루어질 거라고 그 약속을 믿는 사람, 의지하는 사람, 기다릴 줄 아는 사람, 이걸 신실한 일꾼이라 그래요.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자기가 기대하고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금방 낙심하고 포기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말해요. 낙심하지 말라. 때가 이르면 이루리라 라고 이야기해요. 낙심하지 말아야 돼. 낙심한다는 걸 다른 말로 바꾸면 주님을 의지하지 못한다는 거야. 그러면 낙심하지 않는다는 걸 다른 말로 말하면 주님을 의지한다는 거야. 주님을 의지한다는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주님이 하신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 약속이 금방 이루어지지 않아요. 금방 이루어지면 그건 신앙생활이 아니야. 약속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과정 속에서 주의 약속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그걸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을 신실한 일꾼이다 그랬어요. 그럼 여기다가 에바브라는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다 그러지 말고 다 같이 이제 해봐요. 시작. 에바브라 그럼 내가 뭐라 해보라 그랬어요. 다시 시작.
나는
나는, 그렇지, 나는. 시작. 나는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다. 나는 그리스도에게 종된 사람이다. 오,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이 두 절 속에 담겨져 있는 주님의 말씀의 깊은 뜻이 오늘 이 안에 담겨져 있어요. 그러면 이제 신실한 일꾼이다 그럴 때 일꾼이 해야 될 게 뭘까? 왜 우리가 일꾼인가?
개미처럼 맨날 나가서 일하라 이 말인가? 아니요. 일꾼이라는 것이 뭔가 보자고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여기 보면 고린도후서 사 장 이 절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다 같이 시작. 사람이, 사람이. 그럼 이걸 바꿔요. 내가, 내가 마땅히, 분명히 해야 될 일이에요. 마땅히. 그 다음에 시작. 우리를, 자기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아요가 아니고 일꾼이요. 그 다음에 시작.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우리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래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비밀 속에 살아가고 있는 거야. 다른 사람은 내 인생을 아무도 몰라. 나만 알고 있는 나의 비밀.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그걸 드러내고 싶어해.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시작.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뭐라고요? 충성. 자, 뭐가 충성일까? 충성이 뭐예요? 충성은 한문으로 쓰면요, 가운데 중자에다가 마음 심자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성자는 뭐냐면 말씀 언변에 이룰 성이에요. 그러면 충성이 뭘까요? 한문으로 풀자면 내 마음의 중심에 내가 한 말을 끝까지 이루는 거다. 이게 이제 충성이잖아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충성은 뭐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충성은 뭘까요? 눈을 피하는 우리 윤 목사님, 눈을 피하지 말고 나를 쳐다보고. 자, 충성이 뭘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충성. 자, 성경에서 말하는 충성은 뭘까요? 이거예요. 잘 보세요. 충성 그러면 사람들은 다 인식하기를 뭘 생각하냐면 대단히 중요한 일, 대단히 큰 일, 대단히 위대한 일에 내가 몸을 다 바쳐 하는 것을 충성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러지 않아요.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충성은 따라하세요. 작은 것에 뭐하라? 충성하라. 이 굉장히 놀라운 진리예요. 우리는 작은 것은 하찮게 생각해요. 작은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니요. 주님이 보시는 것과 주님이 생각하는 것과 우리의 보는 것과 우리의 생각은 완전히 달라요. 왜 그러냐? 사람은 기준을 전부 다 눈에 보이는 것, 결과를 봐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이루는 업적, 그 사람이 행한 결과, 이걸 봐요. 주님은 그걸 보지 않아요. 뭘 보냐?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는 거예요.
이 썩은 부패한 인간, 죄성의 인간은 절대 작은 것에 관심을 안 가져. 별 볼일 없다고 생각해. 그런데 주님이 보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기 때문에 그 마음의 중심은 동기야. 동기는 작은 것도 귀하게 여기고 그 작은 것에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마음 자세. 그래서 저는 신앙생활하면서 또 저의 성품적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디에서 화를 가장 많이 내냐면요, 작은 것에 실수하면 제가 화를 내요. 작은 것에 실수하면 화를 내요. 제가 아이들을 키울 때 우리 아이들이 이해를 못했어요. 왜 이해를 못했냐? 자기가 큰 실수를 했어요. 경준이나 경민이가 큰 실수했어요. 근데 저는 아무 반응을 안 합니다. 그런데 작은 것에 실수하면 쌍 욕을 하고 두드려 팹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이해를 못하죠. 왜 그러냐? 작은 것에서부터 모든 것이 나오는 거예요. 작은 것을 잘 해야 다른 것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작은 것을 가짠게 여겨요. 별 볼일 없는 것처럼 생각해요. 아니요. 작은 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 인간의 본성을 아니까. 그래서 주님이 말씀해요. 큰 것에 충성하려고 하지 말고 작은 것에 충성해라. 그래서 작은 것 충성하면 그 다음 알아요. 근데 그냥 쉽게 생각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해. 아니요. 제가 어제 받은 카톡에 설악산에 사십 년 이상을 나무로, 나무 뭐라 그러죠? 지게로 짐을 이고 다니는 약간 지적 능력이 떨어진 분, 그분의 일화를 소개했어요. 부인은 더 지적 능력이 떨어지는 장애인이에요. 근데 자식은 더 떨어진 장애인이야. 그러니까 세 장애인이 사는 거야. 그런데 이 설악산에 나무 지게를 들고 매일 그걸 짐을 지어다 주는 사람이 한 번은 백 킬로그램짜리 되는 냉장고를 지고 가는 거야. 하루에 여섯 번 왔다 갔다 했네. 사십 년 이상을 그 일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더워도 추워도 비가 와도 눈이 와도 관계없이 그걸 계속. 거기서 끝날 줄 알았죠? 저도 거기서 끝날 줄 알았어요. 근데 왜 그 사람이 귀한 사람인가? 자기가 번 돈을 자기보다 못한 장애인들을 위해서 갖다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뭘 보실까요? 예? 돈 많아가지고 능력 많아가지고 많은 사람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그렇게 모았던 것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그런 인생을 보실까요? 자객님은 어떻습니까? 그 마음의 중심에 나보다 못한 사람들을 생각할 줄 아는 마음. 우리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작은 일에 충성한다면, 작은 일에 감당할 줄 안다면 세상을 탓하지 마시고 세상이 왜 이래 이러지 마시고 내가 그 작은 일에 내가 할 수 있는 일 최선을 다하겠다. 주님을 생각하면서, 왜? 나는 종이니까. 나는 주님의 종이니까. 그리고 나는 주님의 신실한 일꾼이니까. 이 두 가지만 생각하면요, 사람들이 평가한 우리의 인생의 성적표 전혀 생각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우리를 평가하는 성적표가 생명의 책에 기록된다니까요. 생명의 책에 기록된다니까요. 주님 앞에 갔을 때 생명의 책을 펴놓고 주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평가하실 것입니다. 저는 그 생각하고 살아요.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으로 에바브라가 왜 성경에 기록됐을까? 왜 성경에 그 사람의 이름을 기록해놨을까? 여러분의 이름이 주님의 영광스러운 생명책에 기록된다는 걸 잊지 마시고 그 생명책에 기록된 성도로서, 일꾼으로서 여러분에게 감당된 삶 충성스럽게 사시고 신실하게 사셔서 주님 앞에 칭찬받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합시다.